예, 이것은 반얀트리 푸켓 리조트의 피트니스 클럽입니다. 피트니스 클럽 이름은 피트니스 파빌리온입니다. 피트니스 파빌리온이고요. 자, 피트니스 클럽은 매우 규모가 큽니다. 오전 시간이어서 손님이 없는데요. 자, 지금 들어와서 보니까 운동기구는 5성급 리조트에서 주로 사용하는 테크노 짐입니다. 자, 왼쪽에는 프론트 데스크고요. 자, 여기서 체크인, 체크아웃을 하게 됩니다. 자, 방번호 그리고 이름을 적으면 되고요. 자, 여기 이와 같이 타올 그리고 로커가 있습니다. 자, 물이 제공되고요. 자, 기구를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노적기죠. 엄청난 운동량이 필요한 노적기입니다. 자, 그리고 사이클입니다. 사이클이고요. 역시 여기도 노적기죠. 노적기 엄청나게 운동량 많은 운동기구입니다. 자, 여기 사이클이고요. 사이클. 자, 그리고 러닝머신 3개입니다. 트레드밀이죠. 러닝머신이 3개가 있고요. 저기 지금 하체 운동, 허벅지와 장딴지 근력을 키우는 운동기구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와 같이 자, 여기 근육은 허벅지 운동이죠. 장딴지, 허벅지. 자, 그리고 다양한 아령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 곳이고요. 자, 삼면이 유리이기 때문에 기분 좋게 운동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령을 주로, 역기를 사용하는 공간은 밑에 고무 매트가 깔려 있어서 충격을 흡수하고요, 소음을 내지 않도록 신경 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운동기구, 특히 유산소 운동, 여기 트레드밀이라고 하죠. 러닝머신은 앞에 모니터가 있어서 유튜브나 인터넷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저기 하체 운동하는 기구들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기분 좋게 운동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